진짜 너무 하기 싫다. <laughs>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면요, 여러분들.
게임 Don't Scream 간단 설명. 캠코더를 들고 브이에이치에스 화면을 통해 바라보며 파인뷰 숲을 십팔 분 동안 돌아다니는 것뿐인 간단한 게임이지만 소리를 지르면 죽게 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임.
그러면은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일단은 천구백구십삼 년이고요. October 삼십 일. October이 몇 월이죠? 팔월인가요, 여러분들?
시월, 시월, 시월.
시월인가요? 어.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 되게 차분하다.
그럼 이렇게 말하리? 이렇게 하면 아웃이에요. 아시겠어요? 조근조근하게 얘기를 한다길래 제가 비명을 질려드렸고요.
심장박동수가 나는 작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건데.
근데 선생님은 굳이 목소리...
<clears throat>
아, 씨발 또 죽었는데? 예? 또 죽었는데? <laughs> 아니 근데 제가 원래 자체가 목소리가 큰데 어떡하라고요? 일단은 어디 쪽으로 갈까요?
일단 오른쪽으로.
왜? 너가 뭐 했는데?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? 아니 왜요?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요? 뭐 아무것도 안 했구만 왜요?
우리 움직이는 것부터 해보자.
음, 어디로 갈지 말해주세요.
네.
어디로 갈까요?
일단 오른쪽으로 가볼까요?
이쪽으로 갈까요?
네, 아주 좋아요. 쭉 가요. 멈추지 마.
뭐가 나올 것 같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일단 저기 직진으로 한번 가볼까요? 저 빨간 불빛 있는 대로.
아니 왜, 왜 놀랬냐면은, 아니, 들어봐. 화면을 돌렸는데 왼쪽에 나뭇잎 있었잖아. 나뭇잎 흔들리는 게 손인 줄 알았어.
너.
<laughs>
우리 쭉 가볼까요? 진정해, 진정.
이거 백방 뭐 나온다. 느낌 왔다. 진짜 뭐 나온다. 이거 진짜다. 가요? 이쪽으로 갑니까?
쭉 가봐요.
쭉 가요? 갑니다.
네, 가요.
가요? 아, 나 지금 너무 왜?
아, 나 궁금한 게 있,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이거 뭐 튀어나오는 거예요?
잘 몰라요. 근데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제가 무서워하는 거예요. 나가는 게 맞아요?
네, 일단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뒤돌면 그것도 문제 생길 것 같거든요.
하...
오, 오, 조금만 더. 아니야. 아, 나 큰일 났다. 나 웃음, 웃음 터질 것 같아.
어떻게 일단 가?
일단 가요.
일단 가요?
어, 일단 길, 따, 길 따라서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.
일단 갑니다. 나
야, 이 새끼야!
방금 뭐가 속삭이지 않았어?
야.
나만 들었어? 나만 들었어?
아니, 나 듣긴 했는데. 당신 비명소리가 더 컸어. <laughs>
소리를 크게 내면 안 돼서 좆같아. 난 원래
잘 참았어요. 잘 참았어.
정육점?
야, 사람인데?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 일단 가볼게요. 여기 보여요, 여러분?
와, 너 이거 왜, 왜, 왜가 왜? 너 안 무서워하는 거야?
나 많이 무서워요.
아니야, 나 하나도 안 무서운 거야, 진짜.
어?
안녕하세요. 아, 나 심장이 너무 아파. 아, 나 진짜 방금 심장 멎는 줄 알았어. 진짜 거짓말이야. 진짜로, 진짜.
어, 나 열기 싫어. 어, 이거 우리가 튀어나온다고 죽는 거 아니죠?
음, 죽, 죽진 않겠지. 소리만 안 지르면 될 거야. 나 진짜.
심호흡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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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나, 셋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씨발, 여기였냐고!
아니, 내, 내가, 내가 말하지.
아, 아니, 너가 계속 막 뭐, 아, 여기 가 문 열기 싫은데 막 계속 이렇게 얘기하길래, 아, 여기 아니구나, 여긴 아까 안녕문이구나, 이렇게 생각했지, 씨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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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그래서 심호흡하라고 하나, 둘, 셋까지 해줬잖아.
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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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저 빛, 저기 빛, 저기 빛. 응.
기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?
남자 기침 소리였어요.
영혼? 야,
뭐야?
뭐야? 뭐야?
야, 야, 이거 우리 찾는 것만 하면 안 되네. 야, 이거 빨리 찾아야 되네. 도는 게 문제가 아니야.
야, 뭐야? 피해야 된다고? 와, 사냥당하는 게 개 무섭다.
어, 통로다. 어, 깜짝이야.
아, 존나 뭐가 있을 것 같아서 좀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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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이러, 이러고 있다가 사냥당하면 우리가. 야, 부엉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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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엉이야.
그냥, 그냥 쭉 뛸게, 안으로.
어, 어, 어.
알겠지?
달려.
근데 여기 구멍 뚫려 있는 거 아니야?
달려. 너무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아우, 소리 족같네 진짜. 씨. 새끼들 진짜 에프킬러 갖고 와.
어.
새끼들 다 뿌려버리게.
아, 큰일 갔다가 쥐들 안 죽지 않을까요?
몰라. 씨발 새끼들. 아, 설마 나갔는데 나갔는데 나 사냥하려고 앞에서 대기 가고 있는 거 아니겠지? 개새.
아이, 설마.
간다.
응.
아, 씨발 가기가 싫어.
우리 움직이고 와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찮아, 괜찮아요.
아, 저 씨년 뭐야? 저 정신 나간 뭔데? 쟤 뭐야? 아, 쟤 뭐예요?
좀비.
저 뭔데?
좀비, 좀비.
아, 그러니까 이거 좀비물이야? 야, 이 씨발. 아니 근데 너무 뜬금없지 않았어? 이거는 소리를 안 지르고 그러면 도망갔어야 돼? 뭐 어쩌라고? 아, 뭐 어떡하라고 이거. 하여튼 간에 씨부레 십팔 분짜리 게임을 두 시간 동안 쳐 못 깨고 있네. 개레전드네 진짜. 아, 씨.